안녕하세요. 한국의 올리라이프 청주 체험장 센터장입니다. 이 제품을 만난 지 2달이 넘었고요. 또 50대인 제가 쓰다 보니까 너무 좋아서 청주 체험장을 차렸답니다. 청주는 전국의 중앙이다 보니까 체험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요. 청주가 경부고속도로 옆이다 보니까 잠깐 들러서 체험하고 가시는 분들도 많답니다. 서청주 IC에서 10분 거리에 있거든요. 그래서 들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꼭 들리시고 싶으면 전화 주시고 오세요. 올리라이프는 속효성이 좋아서 몸의 통증이나 뭐 심혈관, 뇌혈관 문제 있으신 분들이나 또 요새 이제 나이 있으시니까 무릎 관절, 뭐 여성분들 요실금, 남성 전립선 뭐 문제 있으신 분들이 뭐가 좋은지 모르겠지만 구매도 잘하시고 소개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올리라이프는 지금 뭐 미국의 FDA 승인 받았고 HACCP, ISO, SGS 뭐 여러 가지 많이 받았지만 그 중에 IPMS라 그래서 요거는 중국에서 받는 건데요. 요거는 받기도 어렵다고 하는데 올리라이프 같은 경우는 이거를 15일 만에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뭐 제가 받은 건 아니지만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거라고 지금 제가 아는 분들이 많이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중국의 IPMS에서는 15일 만에 급속으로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고 이 올리라이프는 특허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공식적으로 158개, 그리고 또 187개, 여러 가지 또 합쳐서 187개까지 특허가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정말 이렇게 많은 특허를 가진 제품을 본 적이 없어서 저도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스웨덴의 왕립과학원 화학분자 생물학 교수가 계속 연구를 했었던 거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 작년에 코로나 오면서 우리 코로나 주사 맞았죠. 아스트라제네카하고 같이 공동으로 프로젝트에 참여했던 스웨덴의 왕립과학원이라는 데서 연구를 해왔고 제품을 특허를 많이 가지고 있었던 그런 거죠. 스웨덴 왕립과학원은 280년 이상의 역사를 가졌고 여기서는 노벨상 수상자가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올리라이프는 나사에서 우주인 치료를 위해서 처음에 만들었다고 합니다. 우주인이 우리 이제 우주에도 많이 갔다고 뭐 뉴스에도 나오고 하던데 우주를 갔다가 오면 몸이 굉장히 많이 뭐라 그러죠? 나빠졌다고 하죠. 왜냐하면 우리 지구에서의 하루가 우주에서, 한 달이 우주에서는 하루 뭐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비슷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몇 개월, 3개월 뭐 얼마 갔다 오면 완전히 몸이 무너져가지고 근육도 다 없어지고, 그리고 그러고 집을 보내면 집에서 뭐 가족들을 위협하는 정도로 이 정신적인 것도 굉장히 많이 안 좋아져서 최소 3개월에서 6개월간 회복 기간을 가지고 치료를 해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그림에서 보면 무슨 우리 지금 MRI 촬영하는 기계처럼 이렇게 여기에 들어가서 3개월, 6개월 회복 기간을 거쳐야만 우리 일반인에 가깝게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데, 그거를 집약시켜서 올리라이프에 넣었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지구자기장, 빛파장, 땅 에너지 세 가지가 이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굉장한 거죠. 그래서 지구자기장이라는 거는 우리 저 건강 이런 데 들어가 보면 이런 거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 아인슈타인이 이제 미래에는 주파수로 의학이 될 것이다라는 말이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골절이나 뭐 관절염, 연골 재생에 많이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기계는 우리나라에도 뭐 2대 정도 들어왔는데 뭐 우리는 건드릴 수도 없고 <laughs> 가까이 하기 너무 먼 그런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 요 그림에서 보면 테라헤르츠파는 이게 이제 빛의 파장인데요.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사람 신체 파장이랑 테라헤르츠파 파장이랑 보면 똑같이 생겼죠. 위에는 사람이고 아래는 테라헤르츠파인데요. 테라헤르츠파는 1초에 1조 회 진동으로다가 진동하는 전자기파의 단위로 인체 암을 치료하고 암을 진단하는 기계로 활용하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요사이 우리 걷는 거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사실 뭐 첫 번째 그림처럼 마른 땅은 별로고 젖은 땅에서 걸어야 된다고 하는데, 이것도 다 테라헤르츠파랑 똑같은 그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뭐 건강해지시려고 난리들 나는데, 너무 지금 테라헤르츠는 올리라이프는 굉장히 장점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올리라이프를 썼을 때 장점이 나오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인데요. 2시간 운동한 효과를 가지고 효과가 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면 또 뜸을 10번 뜸을 뜬 것처럼, 그리고 부항을 20회 한 것처럼, 또 마사지, 여자분들 좋아하시잖아요. 마사지 30회를 한 것이랑, 그리고 훈욕 1시간, 그리고 피부 스케일링을 60회 한 것이면, 사실은 여자분들은 피부 때문에도 돈을 많이 쓰는데 그거에 비하면 너무 저렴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효과 중에 우리 관절염, 허리, 여러 가지 다 있는데 그런 것도 다 치유가 가능하고, 그러고 이제 뼈에 굉장히 우리 피를 뼈에서 만들잖아요. 그래서 피를 따뜻하게 데워서 우리 몸을 돌게 하는 거기 때문에 아주 기본적인 거를 좋게 할 수 있죠. 네. <laughs> 그러고 이제 이게 뇌에도 많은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우리가 뇌는 뚫을 수 있는 게 없다고 하는데 이 올리라이프는 뇌 건강을 좋게 해서 뇌혈관, 뭐죠? 여러 가지 뇌로 인한 병이 많잖아요. 그런 거를 좀 좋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고 조금만 한 30분, 한 일주일 정도 치료를 체험을 하신다고 하면 지금 처음에 그림처럼 피가 이렇게 붙어 있다가 한 번만 사용해도 옆에 보면 아주 피가 깔끔하게 이쁘게 떨어져 있죠. 이게 이제 정상적인 피거든요. 요런 효과도 있고, 밑에 보면 이게 이제 당뇨죠. 당뇨 때문에 검게 됐다가 한 몇 번, 15일인가 이렇게 체험을 하고 나면 이렇게 다리가 그냥 하얗게 정상적인 거로 돌아오는 기능도 있고, 또 옆에 보시면 이제 정맥류가 굉장히, 정맥류가 또 잘 낫지 않잖아요. 근데 요거는 많이 좋아지는 그런 게 있네요. 그러고 옆에 보면 이제 구안와사이셨던 분이 요거 쓰고서는 완전 정상이 되신 요런 사진도 있거든요. 많은 좋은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굉장히 이걸 좋아해서 지금 그림에서 보다시피요. 그쵸? 많은 분들이 줄 서서 받으려고 기다리고 있는 거, 인도네시아, 카자흐스탄, 아프리카, 많은 나라들이, 대만에서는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엄청나죠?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면요. 우리 눈이 이제 저도 50대 들어서다 보니까, 노안도 있고, 눈이 안 좋아서 병원 갔더니 노안이라고 합니다. 참 슬픈 일인데, 이 올라이프에서는 눈을 치유하는 것도 나옵니다. 제품이. 이거는 좋은 게 또 치유한다고 쓰고 있으면 책도 볼 수 있고 그림에서처럼 핸드폰을 볼 수도 있고 굉장히 편안하죠. 눈을 치유할 수 있다고 그래서 요것도 주문을 해놓은 상태인데 지금 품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좋습니다. 10분 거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오다 가다 피로를 좀 풀어야 되겠다 <laughs> 이러신 분들은 잠깐 들려서 체험하시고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연락 주시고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못 오시는 분들은
그리고 못 오시는 분들은 제가 찾아갑니다.
네. 됐어요.